안녕하세요. 집잘짓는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 위치한 사십구 년 된 노후 단독주택입니다. 해당 주택은 자녀분들이 어머님을 위해 리모델링 의뢰주신 곳인데요. 오래된 주택인 만큼 단열에 문제가 있어서 더위와 추위 문제를 매년 겪어오셨습니다. 때문에 내부 단열과 외부 단열을 특히 더 신경 써서 시공하였는데요. 오십 년 가까이 된 수유동의 주택이 어떻게 바뀌었을지 함께 보실까요? 기존의 현관은 중문이 없어서 현관과 거실 공간이 따로 구분되어 있지 않았는데요. 슬라이딩 중문을 시공하여 현관과 거실 공간을 구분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시공해 깔끔해진 현관입니다. 수유동의 주택은 구조 변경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기존에는 거실과 주방 공간이 나누어져 있어 공간 활용에 제약이 있고 답답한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또한 기존 주방 공간은 위쪽에 위치한 다락 공간으로 인해 층고가 낮아 생활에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방으로 사용하던 공간을 주방으로 변경하여 하나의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구조 변경 시에 가장 중요한 건 무엇보다 안전인데요. 튼튼하고 안전한 집을 위해 구조 보강 작업을 철저히 진행하였습니다. 베이지톤과 우드톤으로 디자인되어 어두웠던 거실 공간이 화이트톤 벽지와 밝은 오크톤 강마루를 사용하여 훨씬 더 밝고 화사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엣지 등 외에 다운라이트 등을 시공하여 공간감 확보와 동시에 집 내부가 따뜻한 느낌이 들게 하였습니다. 주방의 상하부장은 화이트, 다크 그레이 투톤으로 시공하여 모던한 느낌이 들도록 하였습니다. 낡은 벽지와 장판, 창호를 모두 걷어내고 화이트톤 벽지와 밝은 오크톤 강마루로 시공하여 깔끔하고 통일감 있게 시공하였습니다. 또한 단열이 되지 않았던 점을 보완하기 위해 아이소핑크 단열재를 사용하여 단열 시공하였습니다. 방이 공간에는 기존 화장실로 사용하던 곳을 이용하여 드레스룸을 새롭게 시공하였습니다. 외부에 있던 다용도실은 내부 세탁실로 변경하여 시공하였습니다.
주방 옆에는 다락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는 계단을 새로 놓았는데요. 핸드레일을 시공하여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기존 다락 공간은 어둡고 수납 공간이 많이 부족했었는데요. 시공 후 백팔십 도 변한 다락 공간입니다. 붙박이장을 활용해 수납 공간을 대폭 확대하고 화이트톤 벽지와 오크톤 강마루를 시공하여 자주 올라오고 싶은 공간으로 새롭게 재탄생하였습니다. 기존 화장실은 샤워 공간이 부족할 정도로 매우 협소했었는데요. 구조 변경을 진행하여 주방이 있던 공간을 넓은 화장실로 시공하였습니다. 누수의 원인이 되는 노후 배관은 모두 새 배관으로 교체 시공하였습니다. 화이트톤 타일과 그레이톤 타일 조합으로 깔끔한 화장실이 되었습니다. 연화조 형태의 건물벽은 옛스러움이 묻어나지만 단열에는 취약하기 때문에 스타코플렉스를 이용해 외단열을 확실하게 진행하였습니다. 스타코플렉스는 불에 타지 않고 탄성이 좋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래된 지붕도 포스코 징크 패널을 이용하여 새롭게 단장하였습니다. 화분을 키우시는 건축주님을 위해 부정형 현무암과 배수가 잘 되는 자갈을 시공하였습니다. 오늘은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 위치한 사십구 년 된 노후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을 함께 보셨습니다.
저희 집잘짓는곳은 카카오톡을 통해 매일 시공 과정을 투명하게 안내하고 있으며 전체 시공 과정을 건축주분과 협의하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공 후기가 증명하는 저희 집잘짓는곳과 함께 오래된 집을 새 집처럼 바꿔보세요.